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과 송가인님 그리고 양지은님 등 유명 트롯 가수분들이 출연하시는 포천 더 큰 트로트 콘서트가 바로 오늘 공연합니다. 포천 더 큰 트로트 콘서트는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늘 주 다섯 시부터 입장이 가능하며 포천 종합운동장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포천시 승격 이십 주년 및 포천문화재단 출범 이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기획한 공연으로 칠천 석 규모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칠천 석 전석 무료로 진행이 되는 포천 더 큰 트로트 콘서트라 더욱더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었었죠. 이번 포천 더 큰 트로트 콘서트는 야외 대형 콘서트로 라이브 공연은 물론 불꽃놀이와 다양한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콘서트에 가수 장민호님과 송가인님 그리고 양지은님에 이어 조명성님, 신윤선님 그리고 이병찬님까지 출연합니다. 오늘 포천 더 큰 트로트 콘서트를 보러 가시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민트분들은 물론 출연 가수분들의 팬분들 역시 모두 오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콘서트로 인해 교통이 많이 혼잡스러울 것으로 보이며 안전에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시작이 될 포천 더 큰 트로트 콘서트, 장민호님 포함 가수분들의 멋진 공연 기대하겠습니다.